자, x값, y값 주고 x, x분의 y, y분의 x 줬어.
바꿔요.
이거는 간단하게 계산해도 돼. 물론 x분의 y 해도 돼. x분의 y 하면 루트 뭐 루트 삼 플러스 루트 이분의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이 하고 더하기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루트 삼 플러스 루트 이 해도 돼. 그럼 요거는 합차 공식에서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이를 곱해주는 것이 분모 분자에다가 켤레수를. 그럼 분모는 무엇이 돼?
일.
그럼 여기는 뭐가 돼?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이의 전체 제곱. 여기도 마찬가지겠지?
아, 네.
루트 삼 플러스 루트 이의 전체 제곱. 그럼 앞에 거 제곱해봐. 삼 빼기 이 루트 이, 삼은 육 플러스 이 플러스 삼 플러스 이 루트 육 플러스 이 이렇게 되고, 이거 이거 없어지니까 오하고 오하고 하면은 십 이렇게 되는 것이지.
삼,
근데 이거보다 이렇게 풀라고 나온 문제는 아니야. 여기서 주어져 있는 x분의 y 플러스 y분의 x라는 것을 통분해봐. 그럼 xy분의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이 되겠지. xy 둘이 곱하면 몇이었어? 합차 공식에 의해서 일이었잖아.
일.
그럼 분모는 쓸 것도 없고 결과적으로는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을 찾으라는 말이야. 그것은 뭐 하면 된다? x 플러스 y를 전체 제곱을 해서 몇을 빼버리면 된다? 이엑스와이를 빼버리면 된다. 근데 x하고 y를 둘이를 더해봐봐. 얼마가 돼? 요 플러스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이 없어지니까 여기는 몇이 되는 것이야? 이 루트 삼이 되는 것을 제곱을 하고, 좀 전에 엑스와이가 얼마였어? 일. 그러면 이하고 곱해지면 이. 사, 삼, 십이에서 이 빼니까 십. 이렇게 나오는 것이지. 이렇게 간단한 식으로 가자 이 말이야. 물론 모르겠다고 한다면은 이렇게 막 풀어버려도 돼. 뭔가 규칙이 있으니까 이렇게 풀어도 틀린 것은 아니야. 그런데 우리가 곱셈 공식의 변형을 알고 있으니까 그걸 이용해서 접근을 해라라는 문제야.